자, 들어가 봅시다. 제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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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어빠뽀. 초보자 씹힌 뭐야 저 퀘스트? 일단 빠르게 주월 받아오고요. 뭐야? 뭔데? 저런 게 있어? 네? 이게 중요한 게 아니죠? 갑니다. 야, 처음부터 낭낭하게 좋습니다. 스택 쌓았죠 이러면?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, 느낌 있어. 30연에 나오려고 지금 딱 초석 깔았고. 이게 묘하게 느리네 근데. 아, 데이터가 느린가? 아키노 사렌이랑 궤도 이노리 그리고 유니. 아, 무조건 유니 뽑아야 되네. 유니 갑니다. 유니 간다. 에이씨. 어? 사렌이 나왔잖아. 아니, 아키노 사렌 나오면 레전드. <laughs> 이거 뭐야? 이거 뭐야 이거? 얘들아, 재미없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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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밌어. 갑자기 재밌어. 왜 이렇게 재밌어? 패손데 뭐야? 몇 개가 나오려고? 왜 이렇게 늦게 올라가? 3개? 하나잖아, 이씨. 근데 진짜 소신발언, 윤희가 나. 이거 진짜야. 진짜야. 윤희야? 윤희야? 윤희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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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
テレショ2年のクロエだけどなんか文句あんの？ま、フェスの準備で聞いてる暇ないけど。
문제 많아 임마. 어? 뭔가 나이까 뭐 이 새끼야. 문제 많다고 이 새끼야. 아씨, 윤희가 나오라니까. 근데 사실 클로에 예쁘긴 해. 미쳤냐고. 예쁘긴 해. 하... 오케이. 기분 전환 한번 했어. 윤희만 나오면 돼. 아니 근데 너무하잖아. 두 배인데 지금 3개 나왔어요. 예? 이게 말이 됩니까? 아니, 이게 말이 되냐고요? 일단 빠르게 이런 거 받아놔. 맞다. 이거 봐야 되지. 아이씨, 시간 걸리는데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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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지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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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야 돼. 지금 해야 돼. 지금이야! 아니었고. 와, 은근슬쩍 120. 오! 윤희? 안 나와도 돼.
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。
그냥 지금 먹을래. 어? 아! 설마 윤희랑 같이? 아이고, 그치. 두 사람이 모이면 무서울 게 없다.
私たちの絆を阻むものなんてないわ。
<laughs> 다음 게 윤이면 돼. 아, 아직 몰라. 다음 게 갑자기 윤희가 나오면 돼. 오케이. 된 건가? 이것만 쓰는 거 어때요? 인정? 인정? 인정. 인정. 쌉 인정. 근데 개 한 살 걸릴 듯? 여기서 윤희 먹으면 그만이야. 내가 못 뽑을 것 같아?
못 뽑을 것 같아. <laughs> 못 뽑을 것 같아, 유니. 유니가 안 나와. 7개 남았어, 7개. 6. 아니, 다섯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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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섯이. 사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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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. 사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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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. 아니, 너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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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희. 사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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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. 아, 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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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이. 아니, 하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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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하나, 나이? 몰라, 하나. 찐찐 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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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. 조졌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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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니도 못 뽑았고. 하, 유니 언제 뽑아보냐? 유니 언제 뽑냐? 여기서 기습신전. 아, <laughs> 조졌죠? 도망쳐! 오케이. 아니야, 이제 진짜 하면 안 돼. 이 기습신전 같은 지랄하면 안 되지, 진짜. 오케이. 아키노 사렌 한번 보고, 뭐, 페스케니까, 뭐 대충 사기캐겠죠? 대충 사기캐겠죠? 좋습니다. 좋습니다. 예.
秋野さんと一緒な ら。
안 돼. 너무 심심하다. 인간적으로. 야이씨. 인간적으로, 어?
私が君のよし君のの楽しみ方はいろいろあるけど、こうして演奏するのは特別さ。
얘 이런 거 봐. 이거 얼마나 꽉 차 있어. 이 주변이 꽉 차 있잖아. 저거는 뭐야? 야, 얘네도 봐봐. 아, 이 일러를 여기서 바로 볼 수 있던가? 못 보나? 일러를 볼 수가 없네. 아니, 있지 않나? 못 보네. 아, 근데 너무 심심해 저거는 인간적으로. 이게 뭐야 이게? 아이 진짜 이게 뭐냐고. 어? 이게 말이야 방구야. 일러가 이게 뭐야? 아, 뭔가 아쉬워요. 에이.